제가요, 아니 우리가 영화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? 이 영화처럼?
완성해야죠. 완성할 거예요.
그럼 완성된 우리 영화는 어떻게 남을까요?
나도 잘 모르겠는데요. 어떻게 완성될지 어떻게 남을지.
음, 영화가 쫄딱 망해서 감독님은 다시 긴 슬럼프에 빠지고 난 위로랍시고 막 찾아가서 놀려주고 싶다.
네, 그 가능성이 높은 얘기예요.
아니면요, 이 전 세계 영화제에 초청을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온갖 상을 막 받고 막 프랑스도 가고 미국도 가고. 헉! 그럼 진짜 좋겠다. 요새는 세계적으로 나가는 게 추세니까.
같이 확인해요.
네?
우리 영화가 어떻게 완성될지 어떻게 남을지 나도 잘 모르겠으니까 이다음 씨랑 나랑 같이 확인해요.
아, 오늘은 여기까지만 질척거려야겠다. 우리 이렇게 지내요. 이렇게 가끔 까먹고 이렇게 자주 웃고. 나 그거면 충분할 것 같아요.